저희는 새벽을 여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아침 해가 막 떠오르고 있네요. 우리 가게에 딱 해가 떠오르는 모습이 너무 예쁘게 보여서 아침 일찍 출근하셨습니다.
맨날 그렇게 저기 뭐야 그 나는 맨날 청소하는 사람 같아. 옛날 어렸을 때 새벽에 집게 들고 담배꽁초하고 쓰레기 주스러 갔던 기억이 나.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 노래가 생각이 나네. 무슨 노래 부를 것 같아?
아침에 웃으면서 솟아오르면
아니지. 아이 뭐야. 뭐 저기 그거 저기 초등학교 그 교가 아니여?
무슨 교가야.
나는
여름 성경학교.
새벽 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만드세
제가 예약하다가 뭘 빼먹고 갔거든요. 형님, 아 안녕하셨어요, 형님.
아, 들고, 또 들고 나온다 아,
아 맨날 집들이로
뭐, 뭐
아이고야
와.
그냥 오기 좀 죄송해서 뭐 그냥 대충 쿠키 그거 싼 걸로 사왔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형님 안녕하셨어요. 네.
아 진짜 삐짝 골았네.
살 많이 빠졌죠?
예.
살 엄청 빠졌다
예. 근데 그나마 지금 제가 여기 그 안탈리아까지 오는데 한 6일 정도 걸렸잖아요.
아
그 살이 좀 찐 거예요. 이란에서 살이 쫙 빠졌었어요.
너무 모아가지고
영상은 잘 얻어먹고 다니더만.
근데 그거는 이제 그거는 한 30% 진행된 거고 이제 나머지 70%가 좀 고생을 좀 합니다.
아유
예.
너무 쪽 빠졌다.
그러니까.
예, 살이 좀 많이 빠졌죠.
살도 새까맣게 탔네.
예. 와, 개고생했어요.
집들으면 뭔 고생이고 개고생이지.
예, 진짜 보고 싶었어요. 형님 누나 생각 많이 났어요.
저 뭐야 저기 뭐야
네. 형님하고.
뭐가 노? 아 우리 국영방송 타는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와.
셀럽이에요 이제 셀럽.
아 우리 이해보시면 안 된다.
엄마가 엄마가 또 연락 오셨던데 한 번 더 나왔대요.
어 맞다 두 번 나왔어.
저녁 때.
어.
아 우리 엄마도 대단하죠. 그걸 두 번 다 챙겨 보셨네. 다른 프로에서 나왔다던데. 똑같은 영상이.
어 뭔가 하는.
아.
돼요. 카운터 카운터가 있죠. 여자 직원. 남자가 서 있어요. 얼마?
뭘 맛있는 거 드시네요.
이란 이란산 초코칩 쿠키입니다.
아,
이란.
이란에서 유명한.
아 이란에서 유명한 거예요?
네, 이게 보통은 이게 더덕이나 이런 게 다 특산품이잖아요.
아유
여기는 초코, 어, 초코칩 쿠키가.
각 지역마다
음.
네. 겨우 이거 살려서 왔습니다.
특산품이 특색만 있네요.
그래, 특색만 있죠. 네, 쏘쏘하죠. 저 아직 먹어보지 못했어요.
먹어봐요.
아 이게 딴 거는 먹어봤어요. 이거는 안 먹어봤는데.
먹어봐라.
이거 딴 거예요.
예.
딴 거야.
아 사람이 지금 제가 영상이 나올 게 있는데 나중에 이제 누나 영상 해가지고 나오면 쟤 왜 박삭 사가서 왔지?
말을 따.
약간 이런 생각하겠다 맞죠?
제 살이 쪽 빠져가지고 마음고생 엄청 한 것 같다.
아버님 오셨어요?
아니 진짜 너무 이게 오늘 딱 했는데 아 형님하고 이제 또 뵈야 되는데 아 부끄러운 거예요 약간 막 아, 이- 이런 느낌.
그래도 이란보다 터키가 낫나?
아 근데 이게 제일 처음에는 터키가 1등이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란을 가니까 이란하고 또 터키하고 또 바뀌는 거예요. 이란이 또 1등이다 생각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 터키하고 이란이 1, 2등은 맞다. 내 기준에서.
음.
개인적으로 내가 가본 나라가 한 27, 8개국 되거든요.
음, 음, 음.
그 중에.
그 중에 터키랑 이란이 장단점이 확실해요.
음.
그러니까 터키에 진짜 장단, 장점이 있고 이란의 장점이 있고.
색깔이 좀 다르지.
예, 예. 근데 이제 터키는 점수 따지면 99점을 준다면 그러니까 단점이 거의 없는 나라예요, 터키는.
어,
근데 이란은 어떤 부분에 대해서 150점을 줄 수가 있어요. 100점 만점에. 근데 나머지에 이제 좀 말하기 좀 그거 한 부분에 점수가 확 깎여 버리니까
어, 살짝, 오케이.
비등비등하죠.
음,
이란은 확실하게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나라고 터키는 호불호가 없죠.
강한다.
예.
음, 무난하네, 터키가.
터키가 제일 무난하긴 하죠.
음,
예. 근데 제가 이란에서 너무 많이 울었어요. 그러니까 일반 분들, 일반 이란 분들이 아 이게
굉장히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니까.
야 그게 막 이게 뭔가 영상으로는 제가 표현 못할 정도의 그 몸으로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그게 느껴진다, 우리도.
예.
영상 다 그거 챙겨서 보면서, 어, 왜냐면 또 우리도 터키하고 이란하고 또 가까우니까, 또 사랑하는 사람이 또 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고 있나, 그런 것도 좀 보니까 느껴지는 게 그게 다 느껴지더라고.
음, 영상에서 아 그러세요. 음. 네. 그러니까.
너무 멘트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그치, 콕콕 치고 들어오지 마라, 좀.
아 지금 한 편,
편집, 편집은 제가 할 거예요.
와, 한 편 나왔네요, 벌써.
아우, 14일 날 완전 탈락하겠다.
50만 원이 생겼네.
응, 응, 응.
집 앞에 나왔더니 많이 보던 차가 서 있습니다. 야, 한국차. 개인 가이드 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촌놈이요. 안탈리아 두 번씩 왔다 갔는데 지금 이제 처음 보는 거리야.
저 이거 처음 왔어요.
아우. 아, 아유. 아, 애들, 아우야. 아우, 애기구나, 애기. 아우, 어떻게 하면 좋아. 오.
유튜버가 정말 하나 아유 우리 또 터키에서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을 만나서 네.
가족들이 이렇게 놀러 왔는데 오늘 이렇게 예, 또 맛있는 음식을 갖다 주셨어요.
너무 반갑습니다. 사진
지금 에세이하고 사진 촬영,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광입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을 위해서 그 좋은 말 한마디만 해줘. 멋진.
화이팅! 제가 말할 수가 없어요. 오승재 TV가 있어요.
어, 예.
만들고 싶어 하는데 없어요.
어, 어.
잘생긴 재생 진짜. 사진 아니요 사진은 중간에 찍히, 찍혀요. 그 기능이 있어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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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어, 그래, 다시다.
영상 찍으면서 땡땡 누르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
유명 유튜버가 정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사진 찍으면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네. 고맙습니다.
어, 제가 감사하죠.
아, 역시 가이드는 가이드네.
좋은 여행 언제까지 하세요 그러면?
어, 저는 23일까지.
13일까지.
어, 그래서 반밖에 안 하는데 아파가지고 걱정이 돼요, 지금.
어, 알겠죠?
그래서 승주, 삼촌이야, 삼촌.
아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봐.
<laughs> 우리 딸도 아유 안녕.
아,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아, 애들이 어쩜 이렇게 낯도 안 가리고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티 없이 밝은 거야 이게.
애들이 그냥 그게 엄마 아빠가 다 이게 영향이 있다니까.
음. 그럼
어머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 네. 영상에서 봬요. 나중에 영상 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참치 피자. 얘는 스테이크. 얘는 볶음 국수.
누나 사람 좋아요?
야채 볶음.
얘는 아 이건 뭐야 랩
좋아요 사람?
사람 사람 더 와요.
샐러드.
묻잖아 지금. 왜 이렇게 많이 시킨 거야?
아 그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어 지금 사람 더 와요.
아이고 이 우선 일단은 먹어. 일단은 먹어.
일단 한번 잡숴봐.
어.
네, 제가 계산할 건데요, 형님.
잡숴봐.
그럼 좀 더 시키게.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얼굴이 큰 사람은 크게 나와.
그냥 어쩔 수 없어요 누나. 그냥 한 분 한 분씩 만나세요. 저 원래 이래요 그럼. 어쩔 수 없어요.
너도 한번 당해봐라. 예.
근데 네, 근데 이게 실물이 훨씬 나아요 이 말이 더 좋잖아요. 화면엔 예뻤는데 실물 딱 봤는데 어? 얼굴 크네 막 이런 거보다 얼굴 와 진짜
별로야. 진짜 어.
음, 사람이 많아요. 역시 다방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한국 사람도 하나 있고.
아 160몇만 원 그다음에 이제 그 그때 차가 아우디였어요 아우디 키 아우디 키하고 막 이것저것 다, 다 했는데.
이야.